최근 제2금융권 가계부채가 급증하면서 금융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번 달 제2금융권에서만 가계부채가 1조 원 이상 증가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상호금융과 보험 등 2금융권 관계자들을 긴급 소집하기로 했습니다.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증가 추세가 지속되면 DSR 3단계 조기 시행과 적용 범위 확대 규제, 최후의 수단인 LTV 한도 축소 등 모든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할 방침이며 당장 올해 11월 27일부터 예정된 역대급 둔촌주공 입주장의 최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금융위원회 등이 상호금융과 보험사, 저축은행 및 금융사 등 각 금융협회와 개별회사 등의 가계부채 현황 점검 소집 통보를 보냈습니다. 최근 은행연합회와 5대 시중은행 등을 불러 점검회의를 진행한 이후 불과 나흘 만에 제2금융권을 별도로 긴급 소집하는 것입니다. 시장에서는 은행권이 가계대출을 억제하면서 제2금융권으로 풍선 효과가 확산됐고 대출 수요가 몰릴 경우 역대 최대 위기인 가계부채 관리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금융당국 관계자는 가계부채 상황에 대해서 긴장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도 현재 제2금융권 가계대출 수치가 안정적이지 않다며 2금융권의 가계대출 증가액이 1조 원을 넘을 가능성도 있다고 했습니다. 제2금융권의 한 달 가계대출 증가액 1조 원은 풍선 효과를 판단하는 기준점이 될 전망이며 1조 원을 넘는 수치는 지난 2022년 5월 이후 약 2년 반 만에 처음입니다. 특히 이번 회의는 금융협회뿐만 아니라 농협중앙회와 새마을금고, 삼성생명과 한화생명 등이 포함된 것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주담대를 중심으로 가계대출 증가 추세가 우려되는 곳들입니다. 서울 둔촌주공은 서울 강동농협을 잔금대출기관으로 선정한 바 있고 금융당국이 농협중앙회의 건전성 관리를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또 새마을금고도 지난달 가계대출이 2천억이나 증가했고 상당수가 수도권 주담대인 것으로 나타나면서 요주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보험업권도 지난 8월 가계대출 증가폭이 3천억을 기록한 데 이어서 최근에도 4천억이 증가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제2금융권에 대한 가계대출 추가 규제 발표도 적극 검토 중이며 현재 50%인 DSR 한도를 1금융에 준하는 40%로 낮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카드론과 현금 서비스 사용액이 역대 최대치로 증가하는 등 국내 가계부채 리스크가 전방위적으로 확산되는 상황입니다. 국내 가계대출자 157만 명이 연소득의 100%를 대출금 상환에 쓰고 있습니다. 사실상 최저생계비도 확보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리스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방은행들은 부실채권이 급증하면서 사면초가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수익성 악화와 연체율 급등이 맞물리면서 분위기가 심각해지는 상황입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에서 공개된 한국은행 자료 등에 따르면 올해 2분기 말 국내 가계대출자는 1,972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대출자 중에서 연소득의 70% 이상을 빚을 갚는 데 사용하는 대출자가 275만 명이며 특히 157만 명은 연평균 소득의 100% 이상을 원리금 상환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DSR이 70%에 달하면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모든 소득을 원리금 상환에 사용해야 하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DSR 비율은 대출받는 사람의 전체 금융부채 원리금 부담과 소득을 비교하며 해당 대출자가 갚아야 하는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눈 값입니다. 여러 금융기관에서 대출받은 다중채무자 상황도 심각합니다. 3개 이상 금융기관에서 대출받은 다중채무자가 올해 2분기 말 452만 명이며 DSR 비율이 70%를 초과하는 다중채무자가 117만 명에 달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소득이나 신용이 낮은 취약차주의 약 3분의 1 수준이 감당하기 어려운 대출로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금융당국은 차주의 채무상환 부담 등을 점검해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방은행도 시간이 갈수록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내 6개 주요 지방은행의 상반기 고정이자 여신이 1조 4,287억 원으로 불과 1년 만에 51% 이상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정이자 여신은 3개월 이상 원리금 상환이 연체된 부실채권을 의미합니다. 은행별로는 BNK부산은행의 고정이자 여신이 2배 이상 급증하고 있습니다. 작년 상반기 1,890억 원에서 올해 상반기는 4,550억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또 IM뱅크도 4,488억 원으로 작년 대비 43% 이상 증가했습니다. 부실채권이 증가하면서 지방은행들의 연체율이 상승하고 있고 올해 6월 기준 0.67%로 시중은행 대비 연체율이 2배 이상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최근 강력한 대출 규제가 본격화되면서 아파트 매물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사라지면서 급격한 거래 소강 상태가 이어지고 있으며 그나마 집을 보러 오는 임장 손님들도 대부분 구경만 하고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집주인들은 수십 번이나 집을 보여주고도 팔지 못하면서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은 임장에 대한 트렌드도 변하고 있습니다. 다수가 모여서 실제 구입보다는 부동산 시장을 직접 보기 위한 목적이 많습니다. 언론이나 방송 등에서 나오는 소식이 상승과 하락이 동시에 나오는 등 혼란이 커지면서 공개된 정보는 믿을 수 없다면서 직접 확인하려는 사례입니다. 다만 일부 단지에서는 로열층의 경우 지나치게 많은 임장 요청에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 커뮤니티에서는 집을 내놓은 이후 40팀이 집을 보고 간 것 같다며 이들 중 매수 의사를 밝힌 경우는 단 한 팀도 없다고 했습니다. 또 요즘 젊은 사람들이 집을 보러 다니는 게 취미인 경우도 많은 것 같고 그래도 집을 보여줘야지 팔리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안 보여줄 수도 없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의견은 부동산에서 계속 집을 보러 오긴 하지만 기분이 나쁘다며 다른 집을 매수할 것 같은 분위기인데 구조를 참고하라고 보여주는 집이 된 것 같다고 했습니다. 거래가 안 되면서 서울 아파트 매물은 역대 최대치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아실 자료 등에서 서울 아파트 매물이 84,214건으로 증가했고 역대 최대치인 8만 5천 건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또 경기와 인천 등 수도권 전역에서 아파트 매물이 쌓이고 있으며 계속되는 시중은행들의 주담대 금리 인상과 대출 억제가 본격화되면서 하반기 주택시장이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세수펑크에 빠진 현 정부의 한국은행 마통 대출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3분기까지 한국은행에서 총 152조 6천억을 빌려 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총 56조 4천억으로 역대급 세수 결손이 발생했던 지난해 차입 규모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에서 공개된 한국은행 자료 등에 따르면 9월 중순까지 정부는 한국은행에서 총 75차례에 걸쳐 152조 6천억을 일시 차입했습니다. 이 중 142조 1천억을 상환하면서 현재 남은 미상환 금액은 10조 5천억 수준입니다. 과거 연도별 정부의 차입금 운영과 규모를 올해 3분기와 비교하면 관련 통계를 확인할 수 있는 2011년 이후 14년 만에 최대치 기록입니다. 올해 들어서 3분기 말까지 차입한 횟수도 75회로 지난해 64회를 뛰어넘었으며 과거 팬데믹으로 4차례 추경을 편성한 2020년에도 51회에 걸쳐 102조 원을 차입하는 데 그쳤습니다. 정부가 사용하는 일시 대출 제도는 개인들의 시중은행 마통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필요할 때 사용하고 수시로 자금을 충당하는 방식입니다. 정부가 한국은행 마통을 많이 사용할수록 돈을 사용하는 세출에 비해서 세금이 부족해지면서 재원을 임시 변통하는 일이 많다는 뜻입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정부가 한국은행의 마통을 활용해서 공무원들의 월급을 지급하는 데 사용하는 게 아닌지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올해 들어 정부의 일별 차입 내역을 보면 26회가 공무원 급여일 하루나 이틀 전으로 나타났습니다. 임 의원은 정부가 부자감세로 인한 세수 부족으로 시급한 예산 지출 관련해서 한은의 일시 차입금을 마이너스 통장처럼 사용하고 있다며 기재부가 공무원 월급 지출 자금 부족분을 한은에서 조달하는 게 아닌지 의심된다고 했습니다. 무주택 실수요자들을 위해서 공급하는 공공분양 가격이 크게 오르고 있습니다. 사전 청약 이후 본청약 분양 가격이 수천만 원 이상 상승하면서 서민들의 내 집 마련 과정에서 자금 부담 압박이 커지는 상황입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기다린 현장으로 관심을 모은 수방사 공공분양 본청약에서도 전용 59타입 공공분양 가격이 9억 5천만 원대로 확정됐습니다. 사전청약 당시 추정 가격 대비 최대 8천만 원 올랐습니다. LH는 최근 수방사 공공분양 263세대 및 인천 계양신도시 공공분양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한강변에 위치한 수방사 부지는 총 556세대 규모의 아파트가 조성되며 서울 중심권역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으로 선호도가 높은 현장입니다. 작년 6월 사전 청약 당시에도 주변 시세 대비 최대 5억 원 낮은 로또로 불리면서 일반 분양 경쟁률 645대 1로 역대 공공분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특공 경쟁률도 121대 1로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공고된 본청약 최종 가격은 8억 9천에서 9억 5천만 원대 수준으로 작년에 공개한 추정가 대비 9% 이상 상승했습니다. 인근 시세와 비교하면 여전히 3억에서 최대 5억까지 저렴하다는 분석이지만 무주택 서민들이 접근하기엔 상당히 부담스러운 가격대입니다. 인천 계양신도시 A2블록 공공분양도 확정 가격에서 최대 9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사전 청약 당시 전용 59타입을 3억 5천만 원대로 공급할 계획으로 알려졌지만 본청약 확정가는 최대 4억 2천만 원대로 20% 가까이 올랐습니다. 전용 84타입도 추정가 4억 9천대에서 본청약은 최고 5억 8천만 원대로 상승했습니다. 한편 공공분양 사전청약 당첨자 10명 중 2명은 청약 자격을 갖추지 못하면서 부적격 처리됐습니다. 또 당첨자 중에서 일부는 스스로 당첨자 지위를 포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H에 따르면 인천 계양신도시 A3블록 사전청약 부적격 당첨자는 총 61명으로 전체 사전청약 공급 세대의 17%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부적격 사유는 주택 소유자가 10명으로 가장 많았고 소득 초과와 과거 당첨 사례, 자산 초과 등 순서로 나타났습니다. LH 관계자는 사전청약 당첨자 중 다른 곳에 당첨되거나 주택 구입이나 기타 개인 사정으로 포기한 사례가 있다면서 본청약은 부적격과 포기 물량 등을 반영해서 최종 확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